자, 오늘자 꿈세계 보스는 유일하게 하라크가 메인 딜러로 들어가는 네크로 드래곤입니다. 그래서 하라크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기존의 신밧드를 가지고 있는 분들보다 조금 더 높은 고점을 내실 수가 있을 텐데, 하라크를 사용한 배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세 가지 배치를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 왼쪽에 있는 일 번 배치가 특별히 여러 캐릭터의 진급 상태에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고점을 가장 많이 달성을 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배치로 경쟁을 하실 때는 소니아의 스펙에 따라서 점수가 좀 갈릴 수가 있어요. 어쨌든 하라크만큼은 아니지만 소니아의 딜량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소니아의 스펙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고요. 그 전까지는 이제 소니아의 딜량을 많이 늘릴 수가 없었지만 레전드 주문석부터는 소니아의 딜량을 좀 늘려줄 수가 있어서 주문석도 반드시 세팅을 하고 전체 캐릭터들의 재련까지 맞춰준다면 확실하게 높은 점수를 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는 일 번 배치를 많이 사용하실 텐데 보통은 데미지가 이제 이백사십육 billion 정도, 여기서 이제 소니아 주문석 차이가 약 이 billion 정도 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백사십육에서 이백사십팔을 찍기가 엄청나게 어려우실 거예요. 그런데 이걸 이제 소니아 주문석 하나로 때울 수가 있어서 뭐 하라크라든지 다른 캐릭터들의 진급을 당장은 올려주기가 힘들기 때문에 반드시 소니아의 주문석은 꼭 세팅을 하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번 배치를 보시게 되면 이 번 배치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캐릭터들의 진급이 높다든지 아니면 플루스토만 이렇게 진급이 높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굉장히 좀 특이한 케이스긴 하지만 플루스토에게 어느 정도 힘을 많이 줘서 플루스토의 진급이 이런 식으로 좀 높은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플루스토의 진급이 높다든지 아니면 쌍둥이나 크루거, 카투투카 이런 캐릭터들의 진급을 높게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그때는 여기 있는 이 번 배치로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일 번 배치와 이 번 배치의 차이를 보시게 되면 이제 이 번 배치 같은 경우엔 카투투카의 버프를 하라크가 받는다고 해도 소니아를 넣었을 때보다 데미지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소니아랑 하라크의 데미지를 합친 게 하라크가 단독으로 카투투카의 모든 버프를 받고 들어가는 것보다 조금 더 높은 데미지를 낼 수가 있어요. 어쨌든 소니아의 딜량이 높아서 하라크 혼자 치는 것보다는 소니아랑 같이 치는 게 데미지가 더 높습니다. 그런데 이제 카투투카를 넣게 되면 적편이 받는 피해가 증가를 하기 때문에 이 효과를 받아서 플루스토라든지 쌍둥이, 크루거 이런 캐릭터들의 데미지가 조금 더 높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백사십오 billion 정도 여기서 다 경쟁을 할 거기 때문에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여기서 다 경쟁을 하실 거기 때문에 소니아를 쓰지 않더라도 주변 캐릭터들의 진급이 높다면 카투투카의 버프를 받고 소니아를 넣었을 때보다 전체 데미지를 조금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라크 단독으로 넣는 것보다 소니아를 넣는 게 확실히 좋긴 하지만 여기서 소니아가 넣어주는 딜량을 카투투카를 넣고 주변에 있는 캐릭터들이 얼마나 때워줄 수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점수가 좀 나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하라크까지 뽑으실 정도면 소니아 같은 경우엔 챔프 십 강을 다 기본적으로 시켜주셨을 거고 보통은 이제 파라곤 일, 이 정도 여기까지도 가셨을 거기 때문에 대체적으로는 일 번으로 고점을 많이 내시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이 번 배치로 이렇게 높은 점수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쨌든 아다리라는 게 조금 존재를 하기 때문에 소니아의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다든지 전체적인 캐릭터나 플루스토의 진급을 높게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이 번 배치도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라크를 쓰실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두 가지 배치를 활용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 삼 번 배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임의적으로 쿠르거나 카투투카를 빼고 신바트를 넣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횟수가 얼마 남지가 않아서 많이 실험을 해보지 못했는데, 신바트가 파라곤 이에 이십오 강까지만 되어 있으면 여기 있는 일, 이 번 배치와 거의 박빙의 데미지를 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일 번 배치와 마찬가지로 신바트를 놓고 이제 보조 딜러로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카투투카나 쿠르거를 빼고 거기서 부족한 딜을 그냥 신바트가 채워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바트의 진급이라든지 강화가 높게 되어 있어야 되고, 만약에 이러한 조건들을 갖추고 계신 분들이라면 삼 번 배치로 치셨을 때 개별적인 고점을 달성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라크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자신의 캐릭터 진급 상태에 따라서 기본적으로는 일 번 배치를 많이 사용하지만 조건만 맞는다면 나머지 배치들을 이용해서 개별적인 고점을 달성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하라크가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신바트를 활용을 할 수밖에 없는데, 신바트를 활용할 때는 퀸을 쓸 건지 아니면 카투투카를 쓸 건지 이렇게 두 가지 경우의 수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퀸을 쓰시게 되면 퀸이 챔피언 플러스 이상이라면 카투투카를 넣었을 때보다 점수를 확실히 높게 뽑을 수가 있어요. 어쨌든 로안을 활용해서 퀸이 대형 마법진을 소환을 할 수만 있다면 챔피언 플러스 상태에서는 이걸 계속 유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카투투카를 넣었을 때보다는 조금 더 높은 데미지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퀸이 챔피언 플러스 이상으로 되신 분들은 로안을 퀸의 궁극기 발사대로 활용을 해서 일단은 왼쪽 배치를 활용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퀸이 신화 플러스 이하로 되신 분들은 그냥 카투투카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퀸이 챔피언 플러스까지 달성되어 있지 않다면 여기 있는 배치는 좀 쓰기가 힘들고요. 이렇게 카투투카를 사용하실 수가 없을 때는 오히려 칼라를 넣고 들어갔을 때, 카투투카를 넣지 않았을 때는 퀸보다 조금 더 높은 데미지를 달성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카투투카를 사용을 하시게 되면 신바트 강화 상태에 따라서 배치를 좀 바꿔주실 필요가 있어요. 이것도 이제 하라크를 넣었을 때 마찬가지로 신바트가 소니아보다 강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월등하다고 했을 때는 이렇게 카투투카의 버프를 신바트만 받고 이용을 하는 게 개별적인 고점을 달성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보편적으로는 전체적인 진급이 다 비슷비슷하다고 했을 때 카투투카를 소니아 앞에 두는 게 좋지만, 뭐 소니아가 챔피언 플러스 십 강인데 신바트 같은 경우에는 파라곤 일에 이십오 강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진급 상태가 좀 많이 차이가 나게 된다면 그때는 이제 카투투카 뒤쪽에 신바트를 둬서 이런 식으로 소니아를 쌍둥이에게 빼고 사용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은 결과를 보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퀸을 챔피언 플러스로 사용을 하실 수가 없거나 카투투카가 신화 플러스로 없어서 카투투카를 사용하기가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칼라를 넣어서 마지막으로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는 레벨이 어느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더 이상 네크로 드래곤에서 이제 파티가 터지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각 캐릭터들의 명함만 있어도 조합을 이렇게 사용을 하셔서 이번 네크로 드래곤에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네크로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하라크에 어떻게 보... 그래서 이번 네크로 드래곤 같은 경우에 어떻게 보면 하라크라든지 신바트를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특별한 보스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캐릭터의 진급 상태에 따라 가장 최적화된 조합을 찾으셔서 오늘도 높은 고점 내시기 바라겠습니다.